우리 호텔 먼저 와야 돼?
야, 야, 예뻐, 하늘, 예뻐, 하늘 진짜 예뻐.
야, 예쁘다, 근데. 예쁘다, 야, 이거 하늘 겁나 예쁘다. 하늘이 그냥, 아, 야, 잠깐, 누워있는 거 봐봐. 형아, 도착했어, 이제. 곧.
야, 점점 내려가고 있다.
야, 이제 착륙하는 거야. 지안아, 야, 착륙한다! 오, 잠깐만, 착륙한다. 야, 떨려!
니 존나 춥다.
오, 착륙한다! 야, 지안이 좀 겁나 예쁜데? 날개 뭐야?
야, 근데 나 지하철 안 됐어.
나 왜 여기 앉아있냐? <laughs> 야, 도착! 형아, 1번 저기 호텔로 가는 거야, 호텔 알겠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호텔 쪽으로 와. 우리 버스 타고 호텔 가는 거야. 저. 야, 기분 겁나 좋아. 잠깐만, 나 지금 터질 것 같아, 심장. 도착! 가자, 형아! 야, 지안아, 가자.
야, 나갈
1인칭으로. 야, 나 모르고 나가. 가자! 여기 계단으로 와. 형아야, 빨리 와!
야, 지안이! 야, 지안이 계단 아직도 계단이야.
야, 지안이 따라가는
야, 지안이 아직도 계단이야.
형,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형아. 야, 비행기 간다! 가자. 여기로 와. 형아, 빨리 가자. 뭔가 재밌다. 가는데. 일로 와. 야, 세찬이는?
야, 미친놈.
호텔! 호텔로 와, 호텔. 아, 이게 진짜 뭐해?
실수로. 야, 우리 숲으로 가자, 숲으로, 숲, 숲.
야, 뭐해?
야, 우리 숲으로 가자, 숲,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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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숲.
어? 숲. 야, 우리 숲으로 가자, 숲.
아니, 나 이거 호텔에 있어.
숲으로가 아니야. 야, 나 실수로 딴 데 가버렸어. 숲으로가 아니야.
야, 진짜, 와, 뭐야.
아, 실수, 실수. 아니, 실수.
호텔로 와.
야, 우리 숲으로 가자.
아, 공항 다시 와, 공항.
그거 뭐야?
아, 공항 다시 와, 공항.
고구마? 어? 리아나 뭐라고?
가! 아, 호텔로.
아니, 나 실수로 딴 데 갔다고.
아, 그러면은 그 초록색 눌러봐, 초록색.
나 이미 나갔는데?
아, 진짜 쓰레기 같은. 아, 진짜 졌어.
그렇게 해서 여행 크리에이터는 끝났다.
우리 이번엔.